이렇게 하트로 쓰는 거야. 이렇게 하트로 이렇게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분수로 되어 있으면 그럼 엑스와이분의 이엑스와이 제곱 빼기 엑스와이분의 삼 엑스 제곱 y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요? 그럼 얘도 이렇게 한번 쓰겠죠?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여기까지.
그러면 y분의 엑스와이 그 다음에 빼기 y분의 사와이 제곱이 되겠죠. 근데 그런데 여기 뭐가 있어요? 얘네들 사이에 빼기가 있죠. 맞아? 근데 저기 빼기가 있는데 선생님이 이렇게만 쓰면 돼요? 안 돼요?
네.
안 돼요. 뭘 해줘야 돼요?
바로.
괄호를 해줘야 돼요. 아니면 이 빼기를 이 괄호를 생각해서 전개를 해주든지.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숫자는 이가 남고요. x는 사라지고요. y 두 개 있는데 하나 나누니까 y. 부호는 빼기고요. 숫자는 삼이고요. x 하나 남고요. y는 사라지고요. 빼기 y 사라지고 나면 x만 오겠죠? 이게 전개되면 부호가 플러스죠? y는 사라지고요. 그 다음 부호는 계산한 거야, 더하기로. 그래서 사와이가 남게 돼요. 그러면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빼기 삼 엑스 빼기 x는 빼기 사 엑스, 그 다음에 이 와이 사 와이면 얼마? 육 와이 이렇게 되는 거지. 끝난 게 아니죠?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육 와이인데 x가 얼마래요? 마이너스 이, y는 얼마래요? 이분의 일. 요게 대입이죠? 그럼 빼기 사랑 빼기 이를 곱한다는 뜻이니까 부호는 더하기가 되고 사, 이, 팔.
팔,
얘는 약분이 돼서 더하기 삼.
삼,
팔 더하기 삼이니까 얼마예요?
어,
이 정도 연산이 익숙해져야겠지 이제? 알았나?
음.
됐어요?